복을 받으면 잃어버릴 수 있고 빼앗길 수 있고 훼손될 수도 있는데 복을 먹어야 먹는 사람의 것이 됩니다. 아, 오늘 여호수아서 십팔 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어, 살펴보면서 여호수아서 십팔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이 말씀의 내용을 시간 관계상 어, 읽지는 않고 본문 내용을 조금 있다가 간단히 소개하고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그 영적 은혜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귀한 시간 되기 바랍니다. 호랑이를 그리려다가 실수를 하면 고양이를 그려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원대한 꿈과 계획을 구상하고 구체화하라는 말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 뽑은 지역은 여리고 동편 광야에서부터 베델, 베델에서 루스로, 서편으로는 아발렛, 베도론, 게셀이기까지 방대한 땅이었습니다. 여호수아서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각 지파들은 실로에 옹기종기 모여 편히 지내기를 즐겼습니다. 이때에 여호수아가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 남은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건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그 말씀을 들은 지파들은 가서 그림을 그려왔고 여호수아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분파대로 분배를 했고, 그래서 그 모든 지파들은 그 땅에 들어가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오라. 이 말씀은 지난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일곱 족속에게 준 말씀이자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해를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그림을 그려서 하나님께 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천군 천사들을 동원하셔서 도와주시고, 그리하면 연말에 가서 정말 좋은 결산이 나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림을 그려오라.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설계하라는 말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한 가지 특이한 놀이를 했어요. 겨울방학에 뒷동산에 올라가서 손가락 정도 되는 소나무 가지를 잘라서 껍질을 다 벗겨서 하얗게 만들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집을 만들었어요. 모형, 집 모형을. 아주 우스꽝스럽지요. 그러나 그 소나무 가지로 만든 그 집을 방 한 구석에 놓고 내가 한 삼십 년 후에 살 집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주 어, 흐뭇하게 만면에 웃음을 띠고 잠을 잔 그런 어렸을 때 추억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조그만 집에 지금 내 집에 살고 있어요. 아, 지금 제가 요조 숙녀와 살고 있는데 요조 숙녀와 한 사십 몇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교제할 때에 주고받은 편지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 편지가 있는데 그 편지 내용 중에는요, 제가 앞으로 살 집을 설계를 해놓은 것이 있어요. 평면도, 평면도 그려놓은 것이 있는데, 아, 수십 년 전에 주고받은 편지 중에 아직도 그 그림이 있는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제가 한 이십 세 때, 열 살 때 만들어 놓은 그 우스꽝스러운 집 모형, 그리고 평면도, 이것이 오늘의 나를 만들기도 하고 또 집을 지니고 살게도 되고 또 그때 만난 그 요조 숙녀와 지금까지 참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림을 그리자. 앞으로 남은 삶에 대한 구상, 무엇을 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우리 다 아는 말씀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마음으로 상상하면서 구체화하면서 계획하며 구상할 때에 그것이 현실로 나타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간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 눈으로 보이는 땅, 네 눈길이 닿는 곳마다 내 것이 될 것이다. 아브라함아, 너는 너 있는 곳에서 발걸음을 옮겨 종과 횡으로 다녀봐라. 내가 발로 밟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암시합니까? 내 눈으로 보고 내 발로 밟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신다는 말입니다. 금년 이 한 해도 벌써 한 달이 가고 두 번째 달에 접어들었어요. 여러분은 금년 이 한 해를 살아갈 어떠한 그림이 있습니까? 그림을 그린 대로 하나님은 결제하시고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성취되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하늘은 누구를 돕는다고 그랬어요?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서양 격언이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이 세월을 우리들은 아, 참 지혜롭게 활용해야 되는데, 그림을 그려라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그릇을 준비하는 말이 될 수 있어요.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가정 파탄 지경에 이른 선지생도의 과득이 있었습니다. 그 과득이 가정 파탄을 당하지 않았어요. 그 까닭이 무엇입니까? 가정 파탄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가 하소연합니다. 하소연을 들은 선지자는 과득에게 그릇을 준비하여 골방에 들어가 부으라 그랬습니다. 과득은 아들들에게 그릇을 가져오라 했고 아들들은 그릇을 가져갔습니다. 골방에서 과득은 그릇에 기름을 부었고 그릇마다 차고 넘쳤어요. 기름을 선지자의 말대로 팔아 빚을 갚고 가정을 안정시키고 복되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그릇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가능하면 깨끗한 그릇, 튼튼한 그릇, 큰 그릇을 준비하면 준비한 만큼 우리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어 그리는 설계도마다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준비하는 그릇마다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장로교 신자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선택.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특별은총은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특별은총이 뭡니까? 예수 믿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하고 죄사함 받아 천국 백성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 영적인 것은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변치 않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군, 어, 군포에 살든지 일산에 살든지 경기도에 살든지 내가 열 평짜리에 사느냐 백 평짜리에 사느냐 요거까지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예정하셨느냐? 이건 아니에요. 자연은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력하면 노력하는 만큼 발전하고 성장하고 업그레이드 되도록 하나님이 허용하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말입니다. 왜 그러냐? 마태복음 오 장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선한 자에게나 악한 자에게나 햇빛과 비리를 골고루 주신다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말씀을 하셨어요. 아무쪼록 영적으로 불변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하나님의 종들은 육신적이고 현실적이고 물리적인 모든 것들은 그릇을 만드는 대로, 그림을 그리는 대로, 계획한 대로 하나님이 섭리하실 테이니까 크게 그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야고보서 사 장에 선한 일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된다고 그랬어요. 아는 만큼 실천하도록 그것이 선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좋은 그림을 크게 아름답게 멋있게 잘 그려서 하나님 앞에 내놓음으로써 제비 뽑혀 현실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